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을 두 배로 챙기는 건강두배 채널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지만 생각보다 그 효능을 잘 모르고 있는 채소, 바로 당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당근을 매일 먹으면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까요? 눈 건강부터 면역력, 피부까지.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당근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봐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시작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당근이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 이야기해 볼게요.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바로 눈 건강이에요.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어요. 이 베타카로틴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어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 비타민 어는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시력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당근을 꾸준히 먹으면 야맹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 눈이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거죠. 혹시 베타카로틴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쉽게 말해 눈에 꼭 필요한 비타민 어의 전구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걸 섭취하면 비타민 어로 바뀌어서 눈에 도움을 주는 거예요. 특히 당근을 그냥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살짝 익히거나 기름에 볶아서 먹으면 흡수율이 훨씬 더 높아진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예를 들어 기름에 볶으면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고 해요. 여러분도 당근을 맛있게 익혀서 드셔보세요. 다음으로 당근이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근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씨는 우리 몸을 감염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항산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감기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뿐만 아니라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당근은 여러 종류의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결장암, 대장암, 전립선암 같은 소화기관 관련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면역력 증진을 위해서라도 당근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매일 식단에 당근 한 조각이라도 추가하면 몸이 더 튼튼해질 거예요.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도 좋은 소식이 있어요. 당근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랍니다. 식이섬유가 많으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기 때문에 불필요한 간식을 덜 먹게 되죠. 게다가 당근에 있는 칼륨 성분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고 체내 지방 분해를 촉진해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당근을 간식으로 먹으면 배도 든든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장 건강에도 좋고 일석삼조가 따로 없죠. 요즘 많은 분들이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샐러드를 자주 드시는데 거기에 당근을 꼭 추가해보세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완벽한 선택입니다. 네 번째로 당근은 피부 미용에도 굉장한 도움을 줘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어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피부 세포의 노화를 막아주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준답니다.
또 비타민씨는 콜라겐 형성을 도와서 피부를 더 탄탄하고 생기있게 해주죠. 또한 당근을 꾸준히 먹으면 피부의 보호막을 형성해서 보습을 도와주고 각질이 생기는 것도 예방해줘요. 여드름 같은 염증에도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하니까 피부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당근을 챙겨 드셔보세요. 피부를 지키는 데 있어서 당근만큼 믿음직한 친구도 없답니다. 마지막으로 당근은 혈당 관리에도 큰 도움이 돼요. 당근에 들어있는 천연 당분은 섬유질과 함께 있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요. 게다가 열량도 낮아서 당뇨병 환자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채소랍니다. 특히 당근에 들어있는 섬유질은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조절해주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당 관리가 중요한 분들께 정말 좋아요. 살짝 익혀서 드시면 혈당 지수가 낮아지면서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준답니다. 당근 한 조각으로도 우리 몸이 이렇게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죠? 자, 이렇게 오늘은 당근의 다섯 가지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눈 건강, 면역력 강화, 체중 감량, 피부 미용, 그리고 혈당 관리까지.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당근을 왜 안 먹겠어요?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당근을 일상에 자주 활용해서 더 건강한 생활을 즐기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당근을 어떻게 드시는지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건강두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